위더. 위더가 그 제가 알고 있는 거랑은 약간 다른 게 있더라고요. 이게 옛날부터 그랬다고 하는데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고, 위더가 원래 소환할 때, 원래 소환할 때 물론 버전이 최신 버전으로 넘어오면서 약간 혼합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원래라면은 영혼모래랑 그 다음에 위더 머리를 사용해서 위더를 소환하는 걸로 알고는 있을 거예요. 이게 원래 이렇게 소환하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으니까. 원래 위더 소환이 요거 이걸로 알고 있었는데 위더를 소환하는 방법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 일단 먼저 위더 머리를 깔고 그 다음에 영혼 흙을 위에다 깔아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짜란! 이게 무슨 방법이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위더는 일반 철골렘 소환하는 것처럼 방법이 위에서 이제 소환을 하는 거잖아, 요단 식으로. 근데 저희 철골렘 소환하는 방식을 자세히 지켜보면은 철골렘도 제가 영상을 올렸지만 꺾어서 소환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올린 다음에 밑에다가 이렇게 꺾어서 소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위더한테도 통하더라고요. 위더도 이렇게 한 다음에 만약에 난이도가 하나, 둘, 셋 이렇게 거꾸로 소환이 가능하더라고요. 이거를 모르고 살았다가 이번에 갑자기 영상을 뒤져보다가 혹시 위더도 뒤집을 수 있나 해가지고 뒤집었는데 이게 뒤집은 결과가 나오고, 아마 이거랑 또 비슷한 게 눈골렘 맞네.